카톡 챗지피티를 끌어들인 노림수. 이제 메신저가 아니야? 카카오톡 에이아이 괴물 선언. 야, 카카오톡 난리 났습니다. 최근 카톡 업데이트 왜 이렇게 복잡해졌나 했더니 이게 시작이었어요. 카카오가 챗지피티까지 끌어들여 카카오톡을 에이아이 에이전트로 만들겠다고 선언했습니다. 그냥 메신저가 아니라 실행하는 에이아이 비서로 진화하는 중입니다. 캐너 on-device 에이아이 가장 중요한 것부터. 그럼 내 대화 다 엿듣냐? 걱정 마세요. 카카오는 자체 에이아이 카나캐너를 당신 폰 안에 심었습니다. 서버에서 듣는 게 아니라 폰 안에서만 대화를 이해하고 칠 시에 약속 잡아줄까? 처럼 먼저 챙겨줍니다. 사생활은 지키면서 비서처럼 쓰는 on-device 에이아이가 핵심입니다. 그리고 실행력은 챗지피티와 합칩니다. 카톡 내 챗지피티 탭에 들어가 이번 주 동해안 펜션 예약해줘라고 말하면 챗지피티가 답을 찾고 카카오 서비스가 예약부터 결제까지 한 방에 끝내주는 구조입니다. 단순 검색이 아니라 모든 걸 완료하는 에이아이를 만들겠다는 거죠. 결국 카카오의 노림수는 하나입니다. 사용자를 카톡 안에 가둬두고 쇼핑, 뱅크, 구글, 애플과 벌이는 에이아이 플랫폼 전쟁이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카카오톡 안에서 시작된 겁니다. 예약 등 모든 소비 활동을 이 에이아이 플랫폼 안에서 해결하게 만들겠다는 거죠.